안녕하세요. 향기로운 세상을 꿈꾸는 난초바다 정혜영입니다. 그림책을 낭독해 드릴게요. 제목은 세상에서 제일 좋은 우리 집. 글, 그림 알렉스 티 스미스, 옮기니 조지흔님, 출판사는 중앙출판사, 저 난초바다 정혜영이 낭독합니다. 아, 표지 앞면에 보면은 네 마리의 동물이 창문을 통해서 서로 보고 있어요. 눈을 올리거나 내리거나 하고요. 표지 뒷면을 볼까요? 우리 집처럼 좋은 곳은 없어요. 세상에서 가장 친한 내 친구는 크게 다투고 편안한 집을 떠나기 전까지는 소중함을 알지 못했지요. 내 친구는 집을 떠나본 후에야 우리 집만한 곳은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된답니다. 그래요? 우리도 가끔 한 번씩 집을 떠나고 싶을 때가 있죠. 그러면 어, 집이 막, 아, 별로 안 좋다는 생각을 하다가도 떠나 있을 때, 여행했을 때, 어머나, 우리 집이 이렇게 고마운 곳이었어, 편안한 곳이었어 하고 생각하게 된답니다. 여기 내 친구도 아마 그런 것 같네요. 그럼 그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내 집 안은 연두색으로 되어 있어요. 내 집 제목에 있는 곳에는 집이 하나 그려져 있고요. 주변에는 모티브식으로 연결이 되어 있어요. 나무도 그려져 있고 하트 모양도 있고 바다도 있고 그래요. 그리고 내 집 제목 아래에 보면은 이런 말이 써졌네요. 집은 벽과 기둥으로 만들어요. 우리 집은 사랑과 꿈으로 만들지요. 작자미상이라고 돼 있네요. 좋은 말임에 틀림없네요. 옛날에 어떤 집이 한 채 있었어요. 어, 그때 봤을 때도 이쁘게 되어 있네요. 꽃들도 있고 창문도 커튼이 이쁘게 돼 있잖아요. <laughs> 그 집 안에는 한 가족이 살고 있었어요. 그 가족은 세상에서 가장 친한 네 친구들이었지요. 친구들의 이름은 하나, 둘, 셋, 넷이었어요. 어머나, 이름도 독특하네요. 음, 토끼도 있고 또 누굴까요? 한번 알아맞혀 보세요. 내 친구는 무척 행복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 하나가 말했어요. 우리 모두 어디든 다른 곳으로 떠나자. 해적이 되어서 전 세계를 누비는 건 어때? 다른 친구들은 그건 좋은 생각이 아니라고 여겼어요. 요들이 요들이. 이번에는 둘이 말했어요. 난 바다에서 살기 싫어. 바다는 너무 축축하단 말이야. 다 같이 산꼭대기에서 사는 건 어때? 요들도 배우는 거야. 요들. 다른 친구들은 이것도 좋은 생각이 아니라고 여겼지요. 셋이 한숨을 쉬며 말했어요. 나는 높은 곳이 싫어. 아주 어둡고 컴컴한 동굴에서 살자. 꾸물꾸물하는 벌레들을 잡으면서 말이야. 음, 두더지인가 봐요. 셋의 말을 듣자 다른 친구들은 몸이 어 근질근질 근질근질 거리는 것 같았어요. 넷은 다른 계획이 있었어요. 어쩜 다들 그렇게 멍청한 생각밖에 못하니? 잔뜩 으스대는 목소리였지요. 아주 큰 도시로 가는 거야. 그리고 파티에 가서 밤새도록 신나게 노는 거지. 어우, 신나. 네 친구들은 어떻게 해야 좋을지 알 수 없었어요. 처음에는 그냥 이야기를 주고받았지요. 어쩌면 이게 더 재밌을 거야. 그러다가 말다툼이 시작됐어요. 아, 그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끝내 한바탕 싸움이 벌어졌답니다. 그리고 각자 가고 싶은 곳으로 뿔뿔이 흩어지자고 했어요. 내 친구는 동시에 외쳤어요. 떠나게 되면 조금이라도 집을 가져갈 거야. 음, 집을 어떻게 가져간다는 거죠? 하나는 문짝을 들고 해변으로 싱싱 달려갔어요. 음, 배를 만들려고 하나 봐요. 둘은 벽을 꽁꽁 묶어 쿵쾅거리며 산으로 올라갔지요. 셋은 창문을 가지고 동굴 속으로 총총 사라졌어요. 넷은 마룻바닥을 질질 끌며 큰 도시로 향했답니다. 지붕만 남겨둔 채 모두 모두 떠나버렸지요. 어머, 이건 아니다 진짜. 어떡해요. 어떻게 같이 내 친구들이 있다가 자기들이 물론 각자 다르게 가져갔으니까 다행이지만 지붕만 덩그러니 놔두고 이렇게 조각조각 낼 수 있을까요?
전혀 친하지 않는 네 친구는 각자 새로운 생활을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무척 행복했지요. 하나는 해적이 되어 바다를 향해했어요. 그러나 바다는 상상했던 것보다 아주 아주 크고 비도 많이 내렸어요. 가장 나쁜 점은 문짝만 있는 집은 절대 우리 집이 아니라는 거였어요. 그럼요. 어떻게 문짝만 내 집이 될 수 있는 거예요. 둘은 요들을 배웠어요. 요들이 요들이. 요들을 부르고 또 불렀지요. 하지만 대답해 주는 건 오직 메아리뿐이었어요. 둘은 곧 벽만 네 개 있는 집은 우리 집이 아니라는 걸 깨달았어요. 셋은 땅속 동굴에 살면서 꾸물꾸물하는 벌레들을 모았어요. 하지만 그 벌레들이 재미있는 친구가 될 수는 없었어요. 셋은 창문 몇 개만 있는 집은 결코 우리 집이 아니라는 것을 느꼈지요. 넷은 파티에 갔어요. 그곳에는 아는 얼굴도 없었고 누구 하나 넷에게 먼저 말을 걸지 않았어요. 오소리가 춤추는 건 처음 본다며 수군거리기만 했지요. 마침내 넷 역시 깊이 깨달았어요. 마룻바닥만 있는 집은 절대로 우리 집이 아니라는 것을요. 그럼요. 어떻게 마룻바닥만 있는 게 우리 집이 되겠어요? 전혀 친하지 않은 내 친구는 슬프고 외로웠어요. 행복하고 따뜻했던 우리 집이 그리웠지요. 무엇보다 서로가 무척 보고 싶었어요. 당장 옛날로 돌아가기로 결심했어요. 어, 다들 그렇게 느꼈으니 다행이네요. 미안해, 하나가 말했어요. 나도 나도 둘이 말했어요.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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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이 말했어요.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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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넷이 말했어요. 친구들은 다시 가장 친한 친구가 되었고 서로 꼭 끌어안았어요. 그러고는 집을 고치기 시작했지요. 예전처럼 행복했던 우리 집을 만들기로 했어요. 그리고 새로운 것을 덧붙여 만들었어요. 그것은 다 함께 해변으로 갈 수 있고 모두가 산꼭대기에 올라 요들을 배울 수 있고 또 어두컴컴한 깊은 동굴 속에서 벌레를 모을 수도 있고 큰 도시에서 가장 화려한 파티를 즐길 수 있게 해줄 거예요. 아, 집이 이 넷이서 하나, 둘, 셋, 넷이 모두 다 충족할 수 있는 그런 우리 집이 되었네요. 안전제일 모자를 쓰시오. 일 급 비밀. 아하하. 집을 지금 어떻게 하고 있나 봐요. 어떻게 지금 만들고 있네요. 이제는 어디든 다 함께 갈 수 있어. 모두가 신나서 소리쳤어요. 이제는 어디든 다 함께 갈 수 있어. 그리고 정말 그랬답니다. 어머나, 바퀴 달렸네. 로프도 있고. 음, 아, 다행이네요. 그런데 산 꼭대기 있네. 이번엔 내가 운전할 차례야. 화장실이 필요해. 도착하려면 아직 멀었어. 우리 집은 가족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는 곳이다. 끝. 그럼요. 우리 집은 그냥 하우스하고 달라요. 영어로 그러죠? 하우스와 홈의 차이. 하우스는 그냥 건물일 뿐이고요. 홈은 이렇게 웃음과 여러 사람들의 어떤 정이 흐르는, 사랑이 흐르는 곳이 홈이죠. 세상에서 제일 좋은 것은 우리 집이에요. 건강하고 행복하고 편안하고 아늑할 수 있는 집이 되도록 노력해야 되겠잖아요. 감사합니다.